보상하기 위해서 한 그런 매뉴얼 시스템입니다. 여러분들 이 추운물에 들어간 두 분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박수 한번 치주시고 자, 퍼포먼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입수!
입수! 자, 잠깐만, 잠깐만. 항상 이게 저희들 상류 지역에 기술수를 시켰을 때 평가한 모습입니다. 그렇지만 남강댐이 물을 방류하지 않고 기술수를 지키고 우리 우리가 극한 호우하고 폭우할 때에는 상류가 급급하게 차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입수! 다리입니다! 상류! 다리입니다! 상류!
비켜, 비켜, 비켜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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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그래. 자, 남강댐에서 이렇게 물을 보여줍니다, 우리한테. 이 처참한 모습을 우리는 항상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.
살려달라! 살려달라!
상류마을 다 죽는다!
살려달라!
상류마을 다 죽는다!
살려달라!
남강댐 기사 그만해라!
그만해라! 그만해라! 그만해라! 이왕 들어가고 아, 깡가꾸나!